자, 안녕하십니까. 자, 시즌 사. 자, 이번에는요, 아, 우리가 지난번에 또 오 번까지 했습니다. 자, 육 번 동작, 육 번 동작. 육 번 동작은 뭐냐? 우리 기존에 B번 아시죠? 그 B번에다가 터널만 갖다 붙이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굉장히 쉬워요. 자, 잘 보세요. 앞에서 앞으로 준비. 시작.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비킵니다. 출발. 자, 여자랑 일자를 맞추고요. 또 한 번. 하나, 둘, 또 비킵니다. 출발. 하나, 둘, 셋, 넷. 자, 또 한 번. 삼분의 이가 넘어갈 겁니다. 넘어가세요. 하나, 둘, 셋, 넷. 스톱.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손 모양 아시겠죠? 요렇게 잡으면 터널 안 돼요. 요렇게 위에 올라오게끔. 자, 터널하고 목 감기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자, 들어가서 터널 목 감습니다. 자, 스톱. 아무것도 안 하고요. 여자분 그냥 보내주고 나서 요 앞에 쓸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얼마나 쉽습니까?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서 왜 내가 이렇게 떨어뜨렸냐? C번 동작은 얘를 잡을 겁니다. 일부러 이렇게 떨어뜨린 거니까 요거 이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바로 B가 좀 짧으니까 C로 갈게요. 자, 얘를 잡으세요. 자연스럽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B가 끝난과 동시에 얘는 놓고 얘는 잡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삼각 밟아요. 시작. 하나, 둘, 멀리 갑니다. 뒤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톱. 요 팔꿈치 보이죠? 여자분 팔꿈치를 올리면서 남자가 건너가 돌기를 할 겁니다. 몇 번 할 겁니까? 세 번입니다. 자, 팔꿈치 올리면서 하나, 둘, 머리 위로 건너가는 거 한 번, 또 건너가 두 번. 자, 또 한 번 건너가 세 번 하고 마지막에 옆으로 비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한 번 돌아요. 하나, 둘, 그대로 돌아요. 또 한 번 그대로 지나가서 돌고 옆으로 비킵니다. 자, 올려주고 나서 앞에 섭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보시면 B가 좀 짧기 때문에, C가 좀 짧기 때문에 두 개를 갖다 붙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오늘 교육 영상은 뭐였냐? 육 번, 칠 번을 같이 한 거예요. 자, 한번 같이 한번 해볼 테니까 음악을 켜놓고 한번 잘 보세요. 육 번부터 갑니다. 앞으로, 앞에서 앞으로 음악 맞춰서 시작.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자, 앞에서 앞으로 출발. 한 번 더.
무조건 달려갈 거야.
자, 앞에서 삼분의 이가 갑니다. 자, 손 모양 보세요. 손 모양. 터널. 그렇죠. 못 감아요. 아무것도 안 합니다. 앞에 그냥 쓸 거예요. 그렇죠. 자연스럽게 이쪽 손 잡을 거고요. 세 놓으시고. 그렇죠. 팔꿈치를 올리면서 한 번, 또
짜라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두 번, 또 세 번 올려주고 나서 앞에 씁니다.
내가.
어떠셨어요? 잘 보시면 제가 육 번, 칠 번 내용을 보면 짧은 거 두 개 딱 붙여놨죠. 근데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이 손입니다, 손. 왜? 제가 B번에서 왜 이렇게 이렇게 끝을 냈냐? 얘를 잡기 위해서. 그리고 C번도 잘 보면 제가 금방 마지막에 제가 이렇게 끝을 냈습니다. 왜? 그 다음 동작이 얘를 갖고 할 거니까. 자, 여러분 이 얘기를 왜 하냐? 잘 보세요. 자, 잠깐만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꼭 아셔야 됩니다. 놀러가다 여러분 춤을 춰요. 놀고 있어. 막 놀다가 내가 터널이 하고 싶어. 여자 눈 시야에서 춤추다가 아, 터널 해야지. 바꾼다? 하수입니다. 하수. 무슨 말인지 알아요? 자, 내가 이렇게 돌렸어요. 돌리다가 손을 이렇게 바꿔요. 터널하고 싶다고. 하수예요. 어? 자, 내가 막 놀아요. 막 놀고 있다가 꽈배기 하고 싶어. 꽈배기. 근데 꽈배기는 이쪽 손이거든요. 내가 놀다가 아, 나 꽈배기 해야지. 얘를 이렇게 잡았어? 이런 건 하수요. 이런 게 왜 하수냐? 여자 눈 시야에서 손을 바꾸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가르쳐드리는 이유가 춤을 출 때, 자, 지나간 다음에 여자분 돌려주고 내가 저쪽 손 잡을까? 여기서 안 잡으면 돼요. 안 잡으면 이렇게 넘어오죠. 그러니까 내가 춤을 좀 출 때 이 손을 자연스럽게 여자가 보이지 않는 시선에서 바꾸려고. 내가 손을 바꾸고 싶다, 여러분. 자, 하나 일러드릴게요. 이렇게 추고 싶다. 던졌어요. 여기서 안 잡, 잡지 마세요. 그냥 보냅니다. 그 다음에 와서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쪽 손 옮길 때는. 자, 여기서 있다가 돌려놓고 이렇게 추다가 아, 맞다, 나 까베기 하고 싶어. 바꾼다? 이런 건 없습니다. 영상 보면 선생하는 사람들 어떻게 가르칩니까? 춤추다가 터널, 자기들이 놀다가 이렇게 손 바꿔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런 게 어떻게 선생입니까? 이런 춤의 메커니즘도 모르는데. 아시겠죠? 이런 거 꼭 기억하세요. 아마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겁니다.